안녕하세요. 오늘은 계시록 십사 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구원과 심판, 본장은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고 난 다음과 일곱 대접재앙이 일어나기 전에 그 사이에 벌어진 중간 계시의 일부로서 교회의 승리와 바벨론의 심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은 교회가 받은 전 삼 년 반의 교회가 받을 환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계시록 십삼 장은 교회가 후 삼 년 반 동안 적그리스도, 즉 짐승의 등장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당할 대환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장은 이러한 배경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최후 승리를 하고야 말지만 세상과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은 심판을 당하고야 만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승리하는 시온산 교회, 그리고 구원 일 절에서 오 절, 어린 양과 시온산, 첫 번째 어린 양과 시온산 일 절, 어린 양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심판의 주요 구원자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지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합니다. 계시록 오 장 육 절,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두 번째, 시온산은 해발 칠백육십오 미터이고 본래 예루살렘 동남쪽의 등성이 또는 기드론과 드로베온 골짜기 사이에 솟은 산봉우리를 가리키는 지명이었으나 나중에는 예루살렘 도성이 있는 곳을 지칭하는 명칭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왕상 팔 장 일 절. 그러나 여기서는 상징적인 의미로 쓰였는데 본문에서 단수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온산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유일하고 숭고한 하나님이 계시는 장소임을 말합니다. 이는 성도가 짐승의 수를 이기고 오를 신앙의 최고봉을 가리킵니다. 여기에 서는 사람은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고 목숨을 걸고 신앙의 정절을 지킨 성도들입니다. 성도가 여기에 설 때 생물의 정체를 알게 됩니다. 다니엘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 어린 양이 시온에 섰다는 말은 첫째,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뜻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심이 되신다는 뜻입니다. 세상 사단의 왕국에서는 큰 붉은 용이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시온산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심이 되십니다. 계시록 오 장 육 절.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과 경배를 받으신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계시록의 주제입니다. 네 번째, 예수께서 지배하신다는 뜻입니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는 유일하게 역사의 지배력을 행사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 일곱인으로 봉한 책의 인을 떼고 읽기에 합당한 자였기 때문입니다. 계시록 오 장 육 절. 다섯 번째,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살아계심을 뜻합니다. 이것은 불신자들에게는 영원한 심판을 집행하시고 성도들에게는 영원한 구원을 보장하시는 분임을 보여줍니다. 큰 두 번째, 십사만 사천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가운데에 작은 일 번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이 쓰여져 있다. 일 절 이마는 사상과 인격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말씀의 사상으로 무장한 자들입니다. 이들은 계시록 칠 장에서 천사의 인을 맞은 무리들로서 어린 양이신 예수님과 시온산에 서 있습니다. 이것은 택함을 받은 백성들이 이제 환난을 통과하여 승리를 얻은 상태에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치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그들과 함께 성육신하시기 이전에 주님이 함께 다니시, 다니신 것처럼 다니엘서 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그런데 아직 최후의 심판이 종결되지 아니한 시점에서 이처럼 최후의 승리의 장면이 앞당겨져서 기록된 것은 큰 환난을 겪는 성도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이는 인이라는 것은 첫째, 하나님의 자기 소유의 표시입니다. 아가서 팔 장 육 절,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삼 절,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 두 번째, 불변적인 약속의 행위의 표식입니다. 세 번째, 성도 구원의 궁극적인 표식입니다. 네 번째, 절대 안전보장의 표식입니다. 다섯 번째, 성별의 표식입니다. 이는 그 대-, 내용물을 만지거나 변형시키는 것을 방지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어 무덤에 가실 때 무덤에 도장을 찍어 병사들이 지켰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육 절, 계시록 오 장 일 절. 여섯 번째, 하나님을 향한 절대 충성의 표식입니다. 일곱 번째, 생명책에 기록된 표식입니다. 계시록 십삼 장 팔 절. 여덟 번째, 진품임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전 유대인을 진멸시킬 칙서는 아하수에로 왕의 도장으로 인쳐 있었습니다. 에스더서 삼 장 십이 절. 큰 두 번째, 새 노래를 부른다. 삼 절. 새라는 원어로 카이노스인데 에, 본질적으로 새로운 것이란 뜻입니다. 그러므로 새 노래란 이전에는 결코 찾아볼 수 없었던, 다시는 반복되지 않는 완전한 구속의 노래입니다. 이것은 곧 해방의 노래이며 승리의 노래이며 구원의 노래입니다.
그것은 웅장하고 장엄한 노래인 동시에 부드럽고 사랑스러운 노래입니다. 다니엘서 삼 장 이십사 절 많은 물소리 같고 뇌성과도 같고 거문고 소리 같다. 그러므로 새 노래란 세상의 노래와는 질적으로 비교할 수 없는 차원의 노래입니다. 큰 세 번째, 구속함을 얻은 자들이 얻, 얻은 자들이다. 사 절에서 오 절 요셉 같은 자들. 작은 일 번 정절이 있는 자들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 계시록 십사 장 사 절. 여기서 여자 귀나이코는 여자들인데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잡다한 것들을 뜻합니다. 정절은 팔데노이인데 이는 처녀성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신앙의 정절이 있는 자들입니다. 작은 이 번 목자 제일주의의 자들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시편 백오 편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께 절대 순종하고 절대 신뢰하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승리의 원천이 온전히 자신의 목자 되신 그분을 믿고 따르는 데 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세 번째, 제물로서 바쳐진 자들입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 절, 신명기 삼십삼 장 십육 절, 역대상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성경에서 처음 익은 열매란 하나님 앞에 바쳐진 하나님의 소유를 뜻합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 절, 이들은 애초부터 하나님의 소유였습니다. 네 번째, 거짓말이 없는 자들입니다. 사단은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그러므로 거짓말이 없다는 것은 사단에게 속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시편 십오 편 일 절에서 이 절, 거짓말하는 자는 성 밖에 있게 된다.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다섯 번째, 흠이 없는 자들입니다. 살전 삼 장 십삼 절, 살전 오 장 이십삼 절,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사 절, 유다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큰 돼지, 두 번째 돼지 심판의 선언 육 절에서 십삼 절. 이 부분은 마지막 대접 재앙을 앞당겨 예고하는 것입니다. 대접 재앙 속에서 멸망받을 자 육육육의 표를 받은 자와 구원받은 자가 갈, 가, 구원받을 자가 갈라집니다. 큰 일 번 첫째 천사의 복음 선언 육 절에서 칠 절. 첫 번째 나타난 천사는 영원한 복음을 가진 복음의 천사입니다. 작은 일 번 공중으로 날아가는 천사, 죄악의 세상에 머물지 않고 세상을 초월하여 있음을 뜻합니다. 그렇게 공중으로 나는 이유는 작은 일 번 그의 출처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암시합니다. 작은 이 번 땅에 거하는 모든 자들이 그가 바라는 소리를 듣게 하기 위함입니다. 작은 삼 번 이것은 또한 땅에 있는 두 짐승의 방해가 미치지 못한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 영원한 복음을 가졌습니다. 작은 일 번 우주적인 복음입니다. 이 번 복음의 본질이 영원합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오 절. 작은 삼 번 지상 끝날까지 계속될 복음 운동입니다. 사 번 복음의 효과가 영원합니다. 히브리서 오 장 구 절. 세 번째, 큰 소리를 발했다. 큰 소리는 하늘에서 들리는 음성의 특징입니다. 이것은 하늘의 권세와 위엄을 나타내는 것이자 모든 사람들의 주의를 촉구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 내용은 작은 일 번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인생의 본분이 무엇인지를 교훈해 줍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인간들로 하여금 당신을 경외하며 또한 그에게 영광을 돌리도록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따라서 창조의 목적에 따라 세상 사람들이 사단을 추종하는 행위에서 돌이켜 하나님에게로 돌아와, 돌아와서 하나님께만 경, 경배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다. 이것은 사람들이 돌이켜야 할 이유이다. 여기서의 심판은 세상 끝날을 의미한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필수적인 생활 신조는 오직 하나님의 신앙, 오직 하나님의 영광, 오직 하나님께 경배. 이것은 끝까지 지켜야 하는 우리의 생활 신조입니다. 그렇다면 이 천사의 실체는 무엇인가? 복음의 전파는 사람의 사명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이 절. 그러므로 이 천사는 말세에 있을 복음 전파의 사명을 맡은 세상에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신령한 교회를 가리킵니다. 큰 두 번째, 두 번째 천사의 바벨론 종말 선언 팔 절. 바벨론은 계시록에 나타난 오 대 적그리스도 중에 한 정체입니다. 작은 일 번 큰 성입니다. 이 성은 소돔, 고모라라고도 했습니다. 계시록 십일 장 팔 절. 물 위에 앉은 음녀라고도 했, 했습니다. 계시록 십칠 장 일 절. 땅의 임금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고도 했습니다. 계시록 십칠 장 십팔 절. 이것은 유혹의 센터인 이 세상을 가리킵니다. 이 세상은 권세와 영화의 센터입니다. 그것은 시대를 따라 여러 가지로 변색하면서 기독 신자들을 유혹합니다. 크다라고 함은 음녀 바벨론이 미치는 영향력이 크고 넓고 중하기 때문입니다. 이 큰 성은 큰 붉은 용이 활동하는 무대입니다. 큰 성 바벨론은 큰 붉은 용의 지배를 받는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과 땅에서 올라온 짐승과 육육육의 표를 받은 자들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큰 성 바벨론은 큰 붉은 용, 두 짐승, 육육육을 받은 자들의 활동 무대입니다.
작은 이 번 음행의 중심지입니다. 일. 영적 음행의 포도주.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사 절. 이. 이단을 따라가는 포도주, 곧 거짓 선지자를 섬기고 경배하는 행위. 삼. 세속주의의 포도주, 육체주의, 향락으로 하나님을 대신하고 사는 것을 뜻합니다. 작은 세 번째, 바벨론의 멸망은 필연적입니다. 바벨론의 멸망은 필연적 사건이다. 예레미야 오십일 장 팔 절, 영원함, 영원한 무너짐, 영원한 종말, 영원한 파멸입니다. 전혀 재기나 재생이 불가능한 완전하고 영원한 멸망을 뜻합니다. 큰 세 번째, 큰 세 번째, 세 번째 천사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실 자, 구 절에서 십이 절. 이 부분은 오 대 적그리스도의 하나인 육육육의 표를 받은 자, 곧 적그리스도의 시민의 멸망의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작은 일 번, 누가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는가? 일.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 짐승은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곧 적그리스도의 권력을 의미하고 우상은 땅에서 올라온 거짓 선지자를 의미합니다. 저들은 모든 가치를 사단과 권력자들에게 돌림으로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고 맙니다. 이. 짐승의 표를 받은 자입니다. 짐승의 표는 멸망의 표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소속되지 않고 사단에게 소속됐다는 표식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불신하고 반대하고 멸시하는 표입니다. 짐승의 표를 받는 자는 예외 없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큰 이 번, 어떤 심판을 받는가? 일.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신다. 섞인 것이 없는 진노의 포도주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완전한 공의의 진노와 심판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자비나 용서나 사랑이 전혀 없는 극에 달한 완전한 하나님의 진노를 뜻합니다. 순수한 진노, 완전한 진노. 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 시편 칠십오 편 팔 절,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오 절. 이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마시는 진노의 포도주입니다. 거룩한 천사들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수종자들입니다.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의 도시입니다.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공개적인 심판입니다. 다시는 용서나 유예가 없는 마지막 심판입니다. 어린 양의 직접적인 심판입니다. 삼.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습니다. 불과 유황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심판의 한 도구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 불은 하나님은, 하나님은 불심판을 뜻합니다. 이사야 삼십 장 삼십삼 절, 이사야 삼십사 장 팔 절에서 십 절, 계시록 이십 장 십 절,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 사. 영원한 고통의 심판입니다. 세세토록이라는 말은 영원이라는 뜻입니다. 영원한 현재형입니다.
큰 세 번째, 승리의 비결. 누구든지 세상에서 환난을 견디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면 결국엔 영원한 형벌을, 형벌을 면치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만을 믿고 의지하는 중에 말씀과 믿음으로 인내할 때 승리의 맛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끝까지 믿음을 지킴으로 승리하였습니다. 그들은 죽어도 살 것과 하나님의 지켜주심을 믿었습니다. 종말의 대환란의 시기에 핍박을 당하는 성도들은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예수의 계명과 믿음을 지킬 때 죽는다 해도 첫째 부활에 참여하여 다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이 없는 담대한 신앙으로 불같은 환난 속에서도 믿음과 말씀을 지킬 때 다니엘 세 친구를 지켜주신 것처럼 털 하나 상하지 않게 지켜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환난의 불꽃 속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크고 고상한 능력은 단순한 인내력이다. 큰 네 번째, 주 안에서 죽는 복. 십삼 절 닥칠 영웅 엄청난 환난 속에서도 인내하고 믿음을 지키다 죽는 자는 그에 대한 보상으로 영생과 쉼을 얻습니다. 작은 일 번 그것은 기록할 만한 중대한 축복의 사건입니다. 사도 요한에게 주 안에서 죽은 자를 기록하라고 함은 저들의 받을 축복의 상태가 얼마나 중요하고 필요한가를 보여줍니다. 성도의 삶은 기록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십삼 절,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 작은 이 번 성령이 보증해주는 최후입니다. 성령이 가라사대 그러하다고 했습니다. 성령은 보증의 영이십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오 절 성령이 저의, 저들의 삶을 저렇게 높이 평가한 것은 저들이 성령의 인도대로 성령의 지시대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저들은 성령을 호흡하면서 성령이 주시는 힘만으로 일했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에베소 사 장 삼십 절. 작은 삼 번 안식을 얻기 때문입니다. 쉰다함은 위에서 산다는 뜻으로 땅과 대조되는 뜻입니다. 작은 사 번 보상을, 보상을 받기 때문입니다. 행한 일에 상급이 있다는 것을 성도의 소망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 로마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고린도전서 삼 장 팔 절. 재림시에 이러한 축복이 성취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 아마도 이 세상에서 순교자만큼 완전하게 행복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큰 세 번째 대지 최후의 두 심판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본문은 신자의 불신자의 종말을 추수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신자의 최후는 곡식 추수로, 불신자의 최후는 포도 추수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 누가복음 삼 장 십칠 절. 자, 일 번 곡식 추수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작은 일 번 누가 추수하는가? 첫 번째, 성결과 영광의 주님이십니다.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 흰 구름 위에 앉으시니, 흰 구름은 성결과 영광을 상징하는 것으로서 그리스도의 거룩하심과 신적 영광을 나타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 두 번째, 중보자, 사람의 아들 같으니, 사람의 아들 같으니가 앉았는데 라고 했습니다. 이는 인자이신 예수님이십니다. 화육강생하여 오사 십자가에 못 박혀 중보사역을 완성하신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계시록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세 번째, 승리하신 주님이십니다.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금면류관은 왕이 쓰는 왕관으로서 통치와 승리의 상징입니다. 그러므로 금면류관을 쓰셨다는 것은 그가 만유의 통치자요 죄에 대한 승리자로 오신다는 것을 뜻합니다. 네 번째, 손에 이 한낫을 가지고 계신다. 요엘서 삼 장 십삼 절. 낫은 추수의 도구입니다. 요엘서 삼 장 십삼 절. 이 한낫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이 번 추수할 이유 십오 절. 거둘 때가 이르러 땅의 곡식이 다 익었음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 곡식은 알곡인데 구원받은 성도를 가리킵니다. 곡식이 다 익은 것은 추수, 추수기인데 그것은 세상 끝날 곧 심판때를 의미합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요한복음 사 장 삼십오 절. 열매가 익으면 낫을 댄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땅의 곡식이 익었다 함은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고 택자 구원이 완성된 시기를 말합니다. 즉 구원할 성도의 수가 찼다는 말입니다. 삼 번 추수의 의미. 첫 번째, 신자와 불신자를 궁극적으로 구분시킨다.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두 번째, 구원받은 성도를 불러 모음을 뜻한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 세 번째, 생명의 부활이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 네 번째, 변화의 사건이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사. 왜 예수님이 직접 추수에 관여하시는가? 첫 번째, 하나님의 영원한 택자들이기 때문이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두 번째, 친히 피 흘려 구속하셨기 때문이다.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세 번째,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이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큰 두 번째, 포도추수 십칠 절에서 이십 절. 곡식 추수를 신자의 최후 구원에 비했던 사실과는 대조적으로 불신자의 최후 심판은 포도추수에 비유했습니다. 성경의 포도나무는 선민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포도 열매는 선민들의 신앙의 열매를 상징했습니다. 그러나 정반대로 익은 포도송이를 죄로 물든 죄인으로 상, 상징한 것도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 또한 포도 추수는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합니다. 요엘서 삼 장 십삼 절. 작은 일 번 누가 추수하는가? 하늘 성전에서 나오는 또 다른 천사입니다. 그 천사도 이한 낫을 가졌다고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지시를 쫓아 심판의 도구인 낫을 사용합니다. 이 낫은 악인을 심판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이 번 누가 추수 명령을 발했는가? 십팔 절 불을 다스리는 천사는 심판의 천사입니다. 그는 제단으로부터 나왔습니다. 그것은 계시록 팔 장 삼 절에서 오 절에 나오는 향단입니다. 불의 천사는 심판날에 불신자들을 심판하는 심판의 불이 될 것입니다. 삼 번 포도 추수의 이유는 십팔 절 익었다라는 말은 절정에 달했다라는 뜻입니다. 포도의 알이 익어 검붉게 보이듯이 인간의 타락과 죄악이 그, 극에 달하여 이제 최후 심판을 받기에 합당한 지경에 이르고야 만 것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 계시록 십팔 장 오 절. 네 번째, 어떻게 심판했나? 십구 절에서 이십 절. 구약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심판을 포도주 틀을 밟는 것으로 비유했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 십오 절, 이사야서 육십삼 장 삼 절, 요엘서 삼 장 십삼 절. 다섯 번째, 심판의 범위 이십 절. 천육백은 사, 그리고 또 사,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십 곱하기 십. 사는 동서남북 사방을 의미합니다. 십은 만수입니다. 사를 제곱함은 온천하를 의미하고 십을 제곱함은 영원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포도송이의 심판은 전우주적이며 영원하고 완전한 심판임을 말합니다. 이것은 죄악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완전한 형벌을 가리킵니다. 스타디온은 백팔십오 미터, 천육백 스타디온은 삼백 킬로미터, 높이는 일 점 오 미터.